건강한 하루는 규칙적인 기상으로 시작됩니다. 아침 햇살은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조절하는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일찍 일어나 햇빛을 쬐면 우울감 감소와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커튼을 열고 자연광을 받으며 5분간 스트레칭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간단한 습관이 하루 에너지 레벨을 결정짓는 첫걸음이 됩니다. 공복에 마시는 물 한 잔은 신진대사를 24%까지 증가시킵니다. 체내 노폐물 배출을 돕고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변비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레몬을 첨가하면 비타민C 공급과 함께 알칼리성 체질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하룻밤 동안 500ml의 수분을 잃는 인체 특성을 고려할 때 기상 직후 1에서 2잔의 물은 필수적인 건강 습관입니다. 7분의 아침 운동은 하루 근육 활성화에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 요가 또는 스트레칭은 관절 유연성을 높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특히 고양이 소 자세는 척추 건강에, 나무 자세는 균형 감각 향상에 효과적입니다. 하버드 연구에 따르면 아침 운동은 인지 기능을 15% 향상시키며 이 효과는 최소 8시간 지속된다고 합니다. 아침 식사는 하루 칼로리 섭취의 25번에서 30%를 차지해야 합니다. 계란은 완전 단백질 공급원으로 근육 유지에 필수적이며 아보카도의 불포화 지방산은 뇌 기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통밀빵의 복합 탄수화물은 에너지를 천천히 방출합니다. 2023년 한국영양학회 보고서에 의하면 이런 조합이 혈당 지수를 40% 낮춘다고 합니다. 30분의 활발한 걷기는 하루 권장 운동량의 40%를 충족합니다. 서울시 보건원 자료에 따르면 자전거 출근자는 일반인보다 폐활량이 15% 더 높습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 1에서 2정거장 먼저 내려 걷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같은 생활 속 운동은 당뇨 발병 위험을 27% 감소시키며 특히 등산로형 도시 설계가 이런 문화를 촉진합니다. 의자에 앉을 때는 엉덩이를 등받이 끝까지 밀어넣고 허리는 자연스러운 C자 곡선을 유지해야 합니다. 모니터는 눈높이에서 10에서 15cm 아래에 위치시키는 것이 목 디스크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50분마다 2분의 스탠딩 스트레칭은 요통 발생률을 54% 감소시킵니다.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은 적절한 의자 높이가 키의 4분의 2여야 한다고 권장합니다. 점심 식사 후 15분 산책은 혈당 수치를 22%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 당뇨병 학회지 연구에 따르면 이 간단한 활동이 인슐린 민감성을 향상시킵니다. 스마트폰 대신 주변 경관을 관찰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감소합니다. 특히 공원의 녹색 공간은 창의력 향상에도 도움을 주어 오후 업무 효율을 높입니다. 오후 5살 10시는 근력 운동 최적 시간대로 체온이 최고조에 달해 근육 유연성이 20% 증가합니다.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3:1 비율로 조합하면 지방 연소 효율이 극대화됩니다. 한국스포츠과학원 연구에 의하면 이 시간대 운동이 수면질을 35% 향상시키며 특히 인터벌 트레이닝이 성인병 예방에 가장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저녁 식사는 취침 3시간 전에 맞춰야 합니다. 천천히 20번 이상 씹으면 포만감이 30% 증가하며 스마트폰을 멀리하면 과식 확률이 40% 감소합니다. 가족과의 대화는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주며 한국영양학회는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을 2도 1:1 비율로 섭취할 것을 권장합니다. 특히 등푸른 생선의 오메가3는 뇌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수면 1시간 전에는 블루 라이트 노출을 중단해야 합니다. 침실 온도는 18에서 22도, 습도 50에서 60%가 최적의 수면 환경입니다. 478 호흡법, 4초 들이마시고 7초 참고 8초 내쉬기엔 2주간 실시 시 불면증 증상 60% 감소 효과가 있습니다. 서울대 연구팀은 라벤더 향이 파동 수면을 25% 증가시킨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편안한 명상이 하루를 마무리하는 완벽한 방법입니다.